예, 안녕하십니까. 자연인입니다. 아, 지금, 아, 뭐 산속에서 생활한 지는 뭐 한 오십 년 좀 거의 뭐 조금 더 됐는 것 같네요. 어, 뭐 자연과 더불어 살고 있습니다. 어, 뭐 혼자 살면은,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마. 뭐 혼자 살면은 뭐 심심하다 뭐 요래 생각하실지도 몰라도 뭐 자연과 더불어 살고 또 다람쥐, 토끼 뭐 뭐 요런 것들하고 친구하고 벗삼아서 살면은 뭐 전혀, 예. 아유, 아유, 요, 요 거미줄, 요 거미줄. 이 평소에 자주 댕기는데도 <clears throat> 거미줄이 상당히 많네. 아이고, 오늘은, 오늘은 집사람이 혼자 삽니다. 혼자. 예, 오늘은, 아, 저, 어, 우리 저 마을에 저 아는 아줌마가 이거 먹고 이거 그 한국 바나나, 예, 뭐 한국 바나나 카대 으름, 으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으름을 좀 구해오라 그래가지고 한번 나서 봤습니다. 아이고, 이게 뭐 산을 뭐 맨날 오르는 사이라도, 아이고, 뭐 나이가 이제 힘드네, 힘들어. 아이고, 예, 뭐 산에 오면은 뭐 약초들 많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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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표고, 뭐, 뭐 버섯, 특히 뭐 산에 오면은 뭐 버섯 종류들 굉장히 많습니다. 널렸는데 뭐 표고, 뭐 송이, 어, 먹고 그거, 아, 능이, 능이, 뭐 요런 것들이 많으면 좋은데 몰라, 뭐 이, 이 산에서는 뭐 그런 게 없네. 나도 뭐 그런 거 한번 따봐시면 좋을 낀데. 아, 오늘은 이 모기 새끼 오늘은 뭐 으름, 으름, 그게 으름이 예, 애들 이 성장기에 또 뇌 발달에 좋다네요. 뭐 암에 좋고 뭐 이런 거는 다 암에 좋고 이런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그게 애들 또 성장기에 또 효소를 담아 가지고 미마 뇌 발달에 좋다 그니까 이 마누라가 야, 언제요? 아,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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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줌마가 그 또 그걸 또 그 요러네. 아따 참말로. 내가 어디 뭐 토끼 광고하러 댕기는 자라도 아니고, 아, 왜 합니까 뭐. 시기면 시키는 대로 또 구해와야지. 아휴, 아유. 지금 여 산이 한 해발 한, 에, 굉장히 깊신데 지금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해발 한 십 미터. 아이고야, 뱀 나올까봐 겁나네. 뱀 나올까봐. 아이고. 오. 아. 여기 이쯤에 분명히 얼음, 얼음, 얼음이라 합니다. 으름 넝쿨이 분명히 있었는데 있네. 이게 지금 으름 넝쿨입니다. 으름, 으름 넝쿨. 이게 이게 내가 어릴 때부터 있었어. 이게 이게 한 수십 년이 댕기죠. 근데 열매를 따오라 그랬는데 열매가 없네. 열매가. 와, 환장했네. 이게 열매 얼음 못 가면 집에 오지 마라 했는데 여기서 살아야 되나. 와, 미치겠다. 이쪽에 넝쿨이 하나 더 있네. 와, 이 올해는 이게 얼음이 안 흘리는가 봐. 후회하겠습니까? 없는 걸 뭐. 자연이 주는 만큼 가지고 가야죠 뭐. 오늘은 빈손이지만은 뭐 할 수 없습니다. 야, 이거 이리 없을 리가 없는데. 아니, 지금 얼음을 하나 찾았습니다. 열매를. 와, 이거 하나 달렸네.
으쳐봐라, 으쳐봐라. 예. 보이십니까? 예, 하나 찾았습니다. 와, 정말 쬐만하네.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지금 으름 열매입니다. 지금 굉장히 쬐만하네. 요거. 와, 엄지, 엄지 손가락만 하네. 이게 이제 여기 벌어지면서 이쪽, 이쪽이, 이쪽이 벌어지겠네. 크면서 요렇게 벌어지면서 요게 안에 맛있는 부분이 이제 나옵니다. 씨하고 하얀 부분이. 아, 아, 아무리 봐도 지금 요 열매가 하나밖에 없네. 저거 조만한 거 지금 따가봐야 뭐 필요도 없고 다음 기회를 노리겠습니다. 아씨, 모기가 모기가 너무 많, 너무 많네. 와, 오늘만 뭐 얼음은 뭐 못 따십니다. 뭐 요만한 거 뭐 쥐새끼 할 만한 거 뭐 따가가 분들 뭐 뭐 하겠습니까? 저거는 뭐 다람쥐한테 양보하도록 하고 그만 내려갈랍니다. 모기, 하, 모기 지금 엄청 물렸습니다. 자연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아, 예. 끓기가 피나는 거 봐라 이거. 와, 얼음 그냥 사무이겠다. 아우 간지러라. 와, 이야, 진짜 제대로 된 으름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지금 한 대여섯 개 붙었나? 아니, 내려, 이걸 내려가는 길에 봤습니다. 이게 거의 포기했는 상태인데. 둘, 넷. 우와, 이거는 지금 어차피
있더나? 땄나? 그 말 들어노 그 산에 가 살지.
집에 들어오나 봐라. 모기만 다 물릴 거.
얼굴 한번 보자. <gasps> 그래,
어, 얼굴 그 벌겋게
여봐라.
요, 어.
저거 그 목에도 그거로 있노.
어.